안녕하세요. dalkom sewing입니다. 우리가 바느질을 하다 보면 이렇게 파이핑이 좀 여러 가지가 남아 있어요. 가방 만들 때 쓰기도 하고 파우치 만들 때 쓰기도 하고 다양한 사이즈 굵기로 파이핑을 사용하는데, 이번에는 파이핑을 이용해서 컵받침을 한번 만들어 보려고 해요. 이렇게 가는 것도 있고요. 좀 굵은 것도 있고요. 요거는 중간 굵기예요. 제가 갖고 있는 걸로 한번 해볼게요. 요거는 5mm, 그리고 중간 굵기는 한 8mm, 그 다음에 제일 굵은 게 10mm, 1cm 정도 굵기가 되네요. 파이핑 자체로만 해도 충분히 만들 수 있는데 이렇게 자투리 원단들이 있거든요. 요런 걸 감아서 만들어 보려고 합니다. 요런 거는 짧게 남아있는 거 1.5cm 내지 2cm 폭으로 이렇게 스트라이프로 잘라 주시면 돼요. 그리고 필요한 것이 풀, 그 다음에 필요한 게 집게. 요것만 있으면 오늘 만드실 컵받침은 금방 만드실 수 있어요. 재봉틀로 만드는 방법 설명해 드릴게요. 5mm짜리 파이핑이에요. 5mm 파이핑 미리 이렇게 감아져 있는 거 준비해 주시고요. 자, 우선 제일 먼저 할 것은 요거 감는 방법부터 설명을 드리려고 해요. 요 실이 이렇게 잘려져 있는 쪽은 계속 풀려요. 그래서 이렇게 풀을 좀 발라주시고 손으로 뭉쳐주세요. 그러면 풀리지 않겠죠? 그 다음에 이렇게 동그랗게 감아줍니다. 그래서 몇 번을 감아주시고 난 뒤에 이런 핀으로 이렇게 꼽아주세요. 그러면 재봉틀에서는 직선 박기로 한 번, 두 번을 박아줄 거예요. 요대로 노루발에 넣었을 때 핀 때문에 이거 돌리기도 쉽지 않고 처음부터 지그재그로 박으려면 쉽지가 않거든요. 그래서 요거를 고정하는 작업이에요. 직선 박기 합니다. 핀 빼주고요.
그렇죠? 해주고 실 끊어주고 이렇게 실 늘어져 있는 거는 바로바로 잘라주세요. 그 다음 단계가 여기 한번 박았으니까 이쪽 박아야죠. 그러면 핀이 없어도 이게 흐트러지질 않아요. 그래서 십자로 박아주시면 그 뒤부터는 이게 풀릴 걱정은 안 해도 되거든요. 그리고 여기서부터 이제 박아주실 건데 재봉틀에서 지그재그를 설정을 하고 박아보도록 할게요. 재봉틀에서 기본으로 지그재그를 선택을 하세요. 어떤 미싱이든지 지그재그는 다 설정할 수 있거든요. 지그재그 폭이 제 거는 3.6 폭에 1.4 간격으로 일단 바느질 되는 거 가장 기본이에요. 직선 박기로 있을 때는 정중앙에 바늘이 내려오는데요. 지그재그를 선택하면 이렇게 옆으로 오른쪽으로 움직였죠. 이 상태로 선택을 해 주신 다음에 십자로 4등분 박아놨죠. 그걸 가지고 이 중심서부터 지그재그를 박아 나가도록 해보겠습니다. 중심에서 움직여 보는 거예요. 너무 작은 원이기 때문에 몇 땀 뜨고 다시 이런 식으로 해서 이렇게 돌려서 또 다시 중앙에서부터 점점점 밖으로 나온 겁니다. 이렇게 돌려보시면 중앙에서부터 나왔고요. 요거 실은 잘라주시고 다시 이만큼까지 나왔거든요. 이 중앙에서 돌아서 이만큼까지 나왔기 때문에 감아가면서 박을 건데요. 이 실은 계속 그 자리에 이렇게 직선으로 있고요. 얘를 돌려주는 겁니다. 그러면 이쪽에 있는 파이핑하고 이거하고 만나는 중간을 일로 갔다 일로 갔다 왼쪽 오른쪽을 왔다 갔다 하면서 지그재그로 감싸주는 거예요. 그리고 바느질 속도는 천천히, 절대 처음서부터 빨리 하려고 하지 마세요. 점점점 이게 커지고 있죠. 밖으로, 노루발 밖으로 많이 나오고 있죠. 이러면 커지면 커질수록 돌리기는 쉬워요. 이제 요거 돌아가는 속도에 맞춰서 바느질을 천천히 하시면 왼손으로 돌리고 오른손은 요 실을 잡아주고요.
좀 가까이 해볼게요. 이 실과 이 실이 붙을 때 여기를 왔다 갔다 왔다 갔다 하는 폭이 3.6이라는 거거든요. 그리고 요 실과 요 실 한번 박혀진 거 그 간격이 1.4라는 얘기고요. 그래서 파이핑의 두께가 굵어지면 바느질 폭도 넓어져야 되고, 그 넓어짐과 동시에 이 바느질 간격도 커지는 게 좋겠죠. 그래서 여러 굵기의 파이핑이 있다면 다양한 사이즈로 조절을 해가면서 만드셔도 될 것 같아요. 그리고 또 한 가지 팁은요, 이거를 맨손으로 돌릴 때 힘 조절이 잘못되거나 바느질 간격이나 이런 것들이 저기 하면 이게 밑으로 가거나 위로 솟거나 이런 식으로 모양이 틀어질 수가 있어요. 납작하게 안 되고. 그래서 바느질을 천천히 하라고 말씀드렸어요. 최대한 바닥에서 뜨지 않게 눌러주면서 돌려주도록 할게요. 이만큼 점점 커졌는데요. 보면 보이실지 모르겠지만, 자, 이렇게 지그재그로 박혀져 있는 것들이 보일 거예요. 요 무늬가 일정하게 나오면 점점 예뻐져요. 이렇게 속도를 내서 박다 보면 이 실을 자꾸 여기다 감아주려고 하게 돼요. 그래서 그렇게 하면 더 예쁘게 안 돌아가니까 이렇게 직선으로 잡아주고요. 오른손은 여기 고정입니다. 열심히 박다 보니까 이게 10cm가 넘어왔어요. 11cm가 거의 다 되거든요. 이 정도면 마무리를 해도 될 것 같아요. 마무리하는 방법은요. 자, 이만큼 끊었어요. 일단 얘를 이렇게 해서 여기다가 그냥 얹어서 박아주는 방법도 있는데요. 저는 그러면 이쪽이 너무 두꺼워지는 게 싫어서 한 가닥을 잘라줘요. 우리가 파이핑 가방이나 이런 데 할 때도 이렇게 서로 연결하거나 그럴 때는 이렇게 잘라서 연결하잖아요. 그거랑 똑같아요. 그래서 이렇게 해놓고 풀칠을 좀 해서 올풀림이 좀 덜하게 만들어 주고요. 그 다음에 이쪽에 이렇게 붙여줍니다. 이렇게 잡고 있기 어려우면 핀으로 고정을 해놔도 되죠. 자, 나머지 박아 볼게요.
자, 여기까지 왔죠? 그 다음에 여기에도 풀을 발라줘요. 그리고서 이렇게 붙여줄 겁니다. 자, 이렇게 됐죠? 핀 빼고, 자, 이걸로 잡고요. 이렇게 넘어가야죠. 뒤로 이렇게 가서 이렇게 갔죠. 여기서 다시 앞으로 가면서 여기 올 풀려 있는 거 있죠? 그걸 박아줄 거예요. 자, 매듭 져주고요. 끊어주면 완성입니다. 이렇게 요 위로 이렇게 올려놓고 지그재그를 두 번 앞으로 갔다가 뒤로 한번 갔다가 다시 앞으로 오면서 올 풀려져 있는 거를 나머지를 다 박아줬어요. 이렇게. 그러면 여기 남아있는 매듭 짓고 남은 실 잘라주면 완성이죠. 자, 이렇게 해서 컵받침 완성해 봤어요. 이번에는 처음부터 원단 감는 거 그걸 해보려고 해요. 올풀림 방지할 수 있게 이렇게 풀 발라서 한번 감아 주시고요. 그 다음에 잘라둔 원단, 이거는 1.5cm 내지 2cm 폭으로다가 잘랐어요. 그거를 맨 끝에 풀을 발라주시고요. 사선으로, 얘를 사선으로 올려줍니다. 이렇게 올려주고 위를 접죠. 접고 이쪽을 접어주고요.
그 다음에 풀칠 한 번 더 하고요. 이제 감아줄 거예요. 감아줄 때 이 꼬임이 있으니까 그걸 그냥 따라 내려간다 생각하고 이렇게 기울기를 파이핑의 꼬임 그것처럼 그러면서 윗부분은 집게로 고정해 주시고요. 이거를 두세 번 감고 나서 풀을 발라주세요. 그래야 풀리질 않아요. 이 줄 자체가 꼬임이 있는 거기 때문에 잘 풀리거든요. 이거 감아 놓은 게. 이렇게 감고 또 풀칠 해주고요. 풀칠한 채로 감아요. 그럼 이게 이런 식으로 풀리는 거예요. 헐거워지면 이렇게. 그럴 때는 약간 올려서 감아주면 되죠. 올려서 감아주시고요. 그래서 세 번 감고 풀칠해서 또 감고요. 그 다음에 풀칠한 거 딱 힘있게 붙을 수 있게 집게 찝어 주시고요. 또 몇 번 내려오죠. 이렇게 내려와서 감은 다음에 풀칠하고요. 감아주시고요. 집게 이런 식으로 해서 길게 감아주고 그 다음에 박기 시작을 하면 또 금방 박혀요. 그리고 이 면끈만 박았을 때보다 이 원단을 감았을 때 훨씬 힘이 있어요. 그 다음에 다른 원단 감아 볼게요. 이번에도 풀칠 해주고요. 여기 끝났던데 거기서부터 시작을 합니다. 그래서 시작하는 데다가 집게 꽂아 주시고요.
이게 이렇게 자꾸 이렇게 돌아가면서 풀리거든요. 자, 이만큼 감았으니까 박는 거 한번 해볼게요. 박는 것도 똑같아요. 원단 감아놓은 거 둥글게 말면서 감아주세요. 이렇게 원단을 감았기 때문에 두꺼워졌어요. 이 폭이. 이 상태에서 핀을 꽂습니다. 이렇게. 그러면 이쪽, 이쪽 직선 박기 하겠죠? 4등분 직선 박기 왔고 뒤로 갔습니다. 요거는 잘라주고요. 이쪽을 박았으니까 이쪽을 한번 박아야 되겠죠? 다음 단계는 여기서부터 지그재그를 박을 겁니다. 바늘 위치를 지그재그로 선택하면 오른쪽으로 움직입니다. 지금 현재 바느질 폭은 3.6. 중심에서 시작을 할게요. 노루발 들고 중심을 지그재그로 한번 박아주는 거예요. 지금은 이 노루발 때문에 어디가 어떻게 박혔는지 잘 안 보일 거예요. 그래도 힘있게 중심을 힘있게 여러 번 박아주는 게 좋으니까 맨 가장자리 라인 박고 있어요. 자, 여기까지 나왔어요. 이제부터는 돌려가면서 박으면 됩니다.
여기가 지금 안 박히고 넘어왔거든요. 그거 다시 되돌아가서 박아 볼게요. 안으로 더 들어가 보려고요. 안으로 들어갔어요. 이쪽을 박기 위해서. 그리고 박다가 보면 안 박힌 게 있으면 실을 끊고 그 지점으로 가서 박아줘도 돼요. 이게 잘 안 보였기 때문에. 이렇게 박아졌죠? 이 상태로 가장자리 박으면서 내려올게요. 여기까지 왔는데 벌써 감아둔 게 다 돼서 원단 감고 다시 시작할게요. 이 끈과 이 끈의 사이를 연결해 주는 거, 이제 점점 무늬가 보이죠? 요 가운데가 여기 홈 파이지인데 노루발 그 가운데랑 맞춰서 가면 제일 이상적인 거예요. 요 라인이 보이면 훨씬 예뻐지는 거거든요. 똑같이 5mm 폭의 파이핑에다가 원단을 감았더니 이게 훨씬 두꺼워져서 힘도 있고요. 매트로 쓰기에는 딱 좋을 것 같아요.
파이핑이라고 하는 면끈을 가지고 컵받침을 만들어 봤어요. 그래서 얘는 파이핑 끈만 가지고 만들었어요. 또 하나 보여드릴 거는 이렇게 중간중간에만 원단을 감아서 무늬처럼 표현도 해봤고요. 원단을 처음서부터 감아서 끝까지 다 원단을 감는 걸로 해봤고요. 이렇게 컵받침 강의는 여기서 마무리가 되고요. 이런 컵받침들을 완성을 해봤잖아요. 컵받침 완성한 거에서 이렇게 사이즈가 커지면 냄비 받침도 되고요. 화분 받침으로 사용해도 되고요. 이런 게 변하면 이렇게 원형 바구니가 되기도 하고요. 이렇게 타원형의 바구니가 되기도 해요. 그리고 이런 가방도 할 수 있어요. 이럴 때는 한 가지 원단으로만 하는 것도 이쁘죠. 이런 가방을 만들어서 여름에 들고 다니기도 멋스럽죠. 이렇게 아주 커다란 바구니가 있어요. 이 바구니 크기가 가늠이 되실까요? 이 정도면 애들 장난감을 넣어놔도 되고 우리가 많이 모아두는 자투리 원단들 담아둬도 되고요. 수건 같은 거 이렇게 돌돌돌 감아서 이 안에다 차곡차곡 놔두고 쓸 수도 있고요. 다양한 생활용품이 가능해요. 다음에 바구니 만들기로 다시 한번 올게요.